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라고 합니다. 오늘은 리프팅, 피부 리프팅에 있어서 가장 좋은 기계로 알려져 있죠. 써마지하고 그 다음에 울쎄라는 기계가 있는데 과연 어떤 게 더 좋은지에 대해서 피부과 의사들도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 편이고 환자분들이 선택하기에는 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차이점이 뭔지 기본적으로 이론적으로 좀 오늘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써마지나 울쎄라나 여기 피부에 들어가서 하는 일은 이제 여기는 이제 콜라겐을 합성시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근막을 위축시키는데 결국은 보면 흉을 만드는 거죠. 여기에 때려가지고 화상흉을 일종의 화상흉을 이렇게 만들게 되면 여기에 있는 정상 피부가 있는데 정상 피부와 흉의 그 작용에 의해 가지고 위축이 되면서 리프팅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피의 일종의 흉을 만들게 되면 정상 부위와 그렇지 않은 부위가 인터랙션에 의해 가지고 수축이 되면서 콜라겐이 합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보면 써마지는 고주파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울쎄라는 초음파를 이용해 가지고 진피나 아니 근막에 일종의 흉을 만들어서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얻게 되겠습니다.